글쎄, 이제 어, 저는 이제 코뚜레인 줄 알았는데 코뚜레가 아니네요.
아, 이게 쉽게 말하면 멍에죠.
멍이에요.
소 목에다 이렇게 둘러가지고 여기서 이제 종소리가 나잖아, 그죠?
네.
아, 그럼 요건 멍에라 그러는데, 뭐 소는 꿈에 보면 조상이라 그러기도 하잖아, 그죠?
아, 네네.
어떤 재물운을 뜻할 수도 있어요.
어,
안녕하세요. 나랏장군당입니다.
오늘은 이제 제가 항상 이제 선생님 신당에 이제 찾아뵈면서 문 앞에 이제 항상 있던 게 이제 재물운의 물건들인가요?
예, 예. 그렇죠. 어떤 재물운도 있고요.
네.
또 집안에 또 이제 뭐 잡신들 들어오지 말라는 것도 있고, 왜냐면 잡신 같은 게 들어오면 또 우환이 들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또 걸어 놓은 거니까요.
음, 음,
제가 이제 이건 저만의 방식이고 제가 해왔던 거, 옛날 우리 선조들이 많이 했던 거 많이 겸비가 될 거예요.
음.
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뭔지 아세요, 감독, 박, 박 감독님?
글쎄, 이제 어, 저는 이제 코뚜레인 줄 알았는데 코뚜레가 아니네요.
아, 이게 쉽게 말하면 멍에죠.
멍이에요.
소 목에다 이렇게 둘러가지고 여기서 이제 종소리가 나잖아, 그죠?
네.
아, 그럼 요건 멍에라 그러는데, 뭐 소는 꿈에 보면 조상이라 그러기도 하잖아, 그죠?
아, 네네.
어떤 재물운을 뜻할 수도 있어요.
어,
이거는 옛날에 시-, 제가 시골에서 구한 건데 요즘은 이거 구할 수가 없어. 왜냐면 잠깐 지금 소들이 농장에서 많이 기르지 소를 개인적으로 이 멍에를 해가지고 하는 데가 좀 드물을 거예요.
음, 네. 어,
그래서 이런 거 구-, 이런 것도 옛날 용품 구하는 데가 또 따로 있으니까 잘 또, 또 참조들 해주시고.
그 멍에를 이제 구했다 그러면 이제 어디다 거는 게 좋을까요?
예. 아, 요거는 어느 집이든 간에요. 들어가는 현관에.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잖아요.
음,
문 위쪽으로 다 걸어 놓는 게 좋아요. 이렇게, 이렇게 그럼 여기다 고리를 해가지고 이제 걸어 놓는다든가, 어? 큰 못이 있다면 이렇게 걸어 놓는다든가, 어?
음,
그렇게 걸어 놓으시면 좋을 거예요.
음,
이제 또 그 다음에 뭐냐 하면 아까 박 감독님이 말씀하셨죠. 콧뚜레.
맞아요.
아, 이건 콧뚜레는 요거 흔한 어, 여러 선생님들도 많이들 말씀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.
근데,
요것도 재물운을 뜻해요. 그럼 아까 이 멍에하고 이 콧뚜레하고 보면 어떻게 보면 세트가 될 수 있겠죠.
어, 아, 아, 그죠.
요즘에는 이게 뭐 이거 인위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파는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특히 양평 오일장 가면 이런 걸 많이 팔더라고요.
음,
그 이제 인위적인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했던 게 아마 더 효과적이죠.
음, 어,
그 다음에 요거 뭔지 아시죠?
어, 그게 뭐예요?
딸이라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많이 모를 거야.
딸이요?
그 대신 이제 뭐 시골에서 이제 물 길어 먹 길어오다 오고 옛날에는 우리 어머니 시대, 할머니 시대는 이제 이걸 머리에 이렇게 이잖아요.
네네.
그 물동이를 이제 이잖아, 그죠?
예, 예. 예, 예, 예.
물을 이고 오잖아. 재물을 지고 들어온다, 이고 들어온다.
예.
그걸 뜻할 수가 있잖아요.
어,
저 이거 시골에서 가져온 데가 좀 됐어요.
네.
이거 들어오고 나서 그게 참 많이 바빴던 것 같아.
아, 진짜요?
저희야 바쁘면은 그게 다, 어?
그쵸.
뭐 재물이잖아, 그죠?
재물이죠, 진짜. 예.
요런 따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뭔지 아시죠?
이제 말발굽, 음,
예, 말발굽이죠. 요건 이제 네 개가 세트잖아요. 네 개가 이제 발이, 말이 네 개인데 요걸 또 재물운을 뜻해요. 근데 요것도 심지어 뭐 요새 말 키우는 데가 어디 있나?
음,
경마장뿐이 더 있어?
그죠.
그죠? 경마장 같은 데가, 저도 이거 경마장에서 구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음,
예, 십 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. 그때 구했죠.
음,
그때 구해가지고 들어온 입구에다가 요렇게 이제 세트를 이제, 이제 멍에로부터 콕두레, 그 다음에 이제 딸이, 그다음에 말발굽 요렇게 딱 같이 걸어요. 근데 한 가지가 또 더 있어요.
음. 예.
한 가지는 뭐냐 하면은 요거 뭔지 아세요, 박 감독님?
약간 오가피 같은
아, 엄나무라 그러죠. 요 가시가 많잖아, 그죠?
엄나무요. 예, 예, 예.
가시가 많은 건 뭐냐면 집안에 자손들이고 누구 우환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.
음,
그래서 잡신이 들어와서 우환이 많을 수도 있고, 집안에 뭐가 어, 뭐 안 풀려가지고 집안에 뭐가 묻어가지고 들어와서 아플 수도 있고 해요.
음, 네네.
근데 귀신들은 가시나무를 못 밟아요.
어,
그래서 요거를 문 위에다 같이 이렇게 다섯 가지를 걸어 놓으면은 집안의 우환도 피할 수 있고, 첫째는 건강이 첫째잖아요.
네. 어,
이 엄나무는 요새 뭐 어디 저 한약상가 같은 데 가면은 요렇게 묶어서들 다 팔아요.
네.
특히 그 경동시장 있잖아요.
음,
거기 양, 양령시장인가?
네네네.
거기 가면 이거 구하기는 그냥 눈에 보이는 게 이거예요.
아, 진짜요?
엄나무요. 한번 이렇게 참조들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해놓고 나서 많이 재미를 봤어요.
어.
<laughs> 참조들 해주시고요. 그렇게 한번 이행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오늘보다 내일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